네, 안녕하세요. 김거희TV입니다. 조선일보에서 단독 보도가 나왔어요. 정치 편향 교육에 맞선 인헌고 3학년들 생기부 작성 끝나서 용기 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기사를 간략히 소개를 드리고 곁들여서 제가 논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김거희TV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께서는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선일보 기사를 잠깐 보고 올게요. 이 기사입니다. 이 기사를 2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공감을 했고 6,000분에 달하는 분이 댓글을 써주시고 계십니다. 굉장히 국민적인, 말하자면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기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치 편향 교육에 반발한 인헌고 학생들 단체 행동에 나섰다. 22일 서울시 교육청 청원에 이어 23일 오늘이죠. 방과 후 기자회견을 했다. 3학년생 침묵할 수밖에 없는 후배들을 위해 나선다. 선생님 보복이 두려워서 주저했다. 용기 낸 친구들 자랑스럽다. 학생수호연합이라는 페이스북이 있어요. 이 페이스북 계정엔 지금 익명 글들이 올라오고 있다. 이런 부분이 요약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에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일부 교사들이 학생들한테 반일 구호를 외치도록 강요를 해서 논란이 됐다. 이 인헌고라는 학교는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에 있다고 해요. 이 학생들이 학생들의 가치관과 양심의 자유를 보장하라 하면서 단체 행동에 나섰다는 겁니다. 반일 구호에 동의하지 않는 학생은 일베 회원, 수구 이런 식으로 일부 교사들이 학생들을 낙인을 찍었다. 그리고 조국 법무부 장관 관련 뉴스는 다 가짜뉴스라고 학생들에게 가르치려고 했다. 그런데 이런 전교조로 추정이 되는 이런 좌파 사상에 매우 물들어 있는 정치에 미친 교사들이 고등학생들에게 자신의 정치 성향 이런 것을 편향된 교육을 했다. 국어 시간에, 수학 시간에, 과학 시간에 왜 국어, 수학, 과학을 가르치지 않고 정치 얘기를 하느냐, 이런 식으로 보다 보다 못해서 고등학생들이 집단 행동에 나선 겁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학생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현상을 보고 이런 용기를 얻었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이 친구들이 1학년 때부터 이런 일은 자행됐을 거예요. 그런데 요즘 대한민국 자체가 시위공화국 아닙니까? 툭하면 시위, 막 시민단체 계속 나와. 뭐 이름도 다 셀 수 없을 만큼 하루에도 수많은 시민단체들이 쏟아집니다. 이것을 보고 오히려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서 온갖 시민단체들이 쏟아지고 시위가 1년 내내 끊이지 않는 나라를 보다 보니까 이 학생들도 이제 아는 거예요. 아, 이렇게 단체를 꾸려서 이름을 이렇게 만들어서 뭔가 단체를 만들어서 우리가 성명서를 내고 발표를 하고 기자회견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어른들을 보고 배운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단체 이름도 있어요. 학생수호연합? 이렇게 웬만하면 이전에는 거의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이런 이름까지 학생수호연합, 이런 단체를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다. 오늘날 고등학생들이. 지금 이 판을 보면 고등학생들이 정치 투쟁의 최전방에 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거를 보고 우리 어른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어쩌다가 이 어린 열심히 공부해야 될 이 학생들이 이렇게 정치판 한가운데로 뛰어들게 되었나. 첫 번째로는 교사들이 굉장히 잘못이 있지만 우리 정치권에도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굉장히 이슈가 됐던 거, 고등학생들에게도 선거권을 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보세요. 선거권이 없는 이 고등학생들도 이렇게 정치판에 뛰어들어서 이 난리를 피고 있습니다. 보기 좋습니까? 고등학교를 정치판으로 만들고 싶으세요? 제가 이걸 딱 보니까, 아, 만약에 고등학생들한테 선거권을 주게 된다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끔찍하다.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것이 뻔하다 하는 게 이번 사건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바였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 인헌고 학생수호연합 측은 정치적 편향을 강요하는 일부 교직원의 행태에 대해서 심각성을 인식하고 조속히 감사에 착수해달라는 내용의 청원을 서울시 교육청에 제출했다고 합니다. 23일 기자회견을 통해서는 특정 정치색을 강요받아온 학생들의 실제 피해 사례를 고발했습니다. 오늘이죠. 오늘 좀 전에 오후에 이런 일을 했다는 겁니다. 수능을 목전에 둔 이 학교 3학년 학생들이 이렇게 나선 것이다. 곧 있으면 수능을 봐야 될 이 학생들이 지금 정치 투쟁을 하고 있다. 지금 너무나 좌편향적인 교사들이 우리에게 좌익적 사상을 주입식 교육을 하고 있다. 그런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는 거예요. 전교조 그 옛날 수구 좌파 기득권에 쩔어 있는 이 전교조의 정치에 미쳐 있는 이 교사들보다 더 똑똑한 거죠. 이 고등학생들이. 고등학교밖에 안 됐는데도 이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가 우스운 겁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교권이 있죠. 교사의 엄청난 권한이 있고, 교사가 이 학생을 찍어서 괴롭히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권한이 있기 때문에 교탁 앞에, 교실 앞에, 교실 안에 독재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교사가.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 되도 않는 얘기를 하는 교사들의 말을 듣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3학년이 됐고 이제 수능만 보면 되고 더 이상 이 교사들이 우리한테 해를 가할 수 없게 된 시기가 왔으니 우리가 이제는 단체 활동에 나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지금 고등학교 3학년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재학생들 150여 명이 변호인들의 도움을 받아서 서울시 교육청에 청원서를 접수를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학교 측에 해당 학생들에 대한 부당한 처우가 발생되지 않도록 지도 감독에 나서달라, 이렇게 요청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4시 30분에 학교 정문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학생들의 사상과 자유를 보장하라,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군이라고 알려져 있는 어떤 학생은 선생님들의 평가와 시선 때문에 침묵할 수밖에 없는 1, 2학년을 보냈다. 그리고 그 1, 2학년 후배들한테 앞으로 더 이상의 불이익이 가지 않도록 나서서 돕고 싶었다. 그래서 이렇게 행동에 나선 것이다. 그리고 일부 교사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싫다고 학생이 말하면 극우냐? 너 극우냐? 나는 문재인 좋은데 넌 일베냐? 이런 식으로 정말 유치하지 않습니까? 선생님이 학생한테 너 극우야? 너 문재인 싫어해? 너 일베하냐? 이런 식으로 낙인을 찍었다는 겁니다. 유치하게. 참 이런 거를 보고 똑똑한 고등학생들이 속으로 뭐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교육의 행태다. 교육의 행태 중에 하나다. 이런 것을 고등학생들이 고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지난 17일 인헌고 달리기 걷기 어울림 한마당이라는 행사에서 일부 교사들이 학생들한테 반일 구호를 외치도록 강요를 했다고 합니다. 이때 구호는 배로 갚자 배로 갚자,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 아베 자민당 망한다, 일본 경제 침략 반대한다, 이런 구호를 학생들한테 외치게 강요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인헌고 재학생 20여 명이 18일 날 인헌고등학교 학생수호연합이라는 페이스북 계정을 열고 일부 교사의 편향된 정치사상의 주입 실태를 폭로하겠다고 하고, 그리고 이후에 지금 개설이 돼 있어요. 이후 피해 경험을 고발하는 익명의 글들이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잠깐 이 인헌고 페이스북을 잠깐 볼게요. 여기입니다. 인헌고등학교 학생수호연합. 고등학생들이 지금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선거권도 없는데 지금 보면 좋아요가 2789명, 팔로워는 2938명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잠깐 보면 이런 식으로 좌편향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어떠한 행태를 저질렀는가를 하나씩 올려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6시간 전에도 올라왔고 12시간 전에도 올라왔고 반응도 꽤 좋죠. 좋아요 숫자도 400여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300여 명, 인헌고등학교 정말 실망 중에 실망입니다. 설문지 1번부터 프레임을 임시정부로 잡았는데 임시정부가 아니라 반일 사상 주입 선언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이 어떤 식으로 이 어린 학생들한테 좌익 사상을 주입을 시키려고 했는가, 이런 거에 대한 고발이 계속 이 페이스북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자 설문지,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이렇게 이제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3학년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공지사항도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본인의 카톡을 공개하면서 이런 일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페이스북에 들어오셔서 한번 쭉 보세요. 페이스북에 들어와서 인헌고등학교 학생수호연합이라고 치면 바로 나옵니다. 여기에는 지금 피해 경험을 고발하고 있는 익명의 글들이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서너 개씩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특히 이 안에는 아직도 선생님들이 무섭다. 개인적으로 선생님들을 마주쳐 친구들과 정치 관련 이야기들을 나누다가 자신의 생각에 맞지 않은 발언을 한 후배들은 일베라는 낙인을 찍어버렸다. 참, 이렇게 유치한 학생과 선생님들의 신경전? 바보 같은 정치에 미친 교사들이 학생들한테 이런 걸 주입하면 학생들은 속으로는 비웃으면서 뭐 이딴 소리를 하고 있어. 속으로는 비웃으면서 겉으로는 잘 보여야 되는 거죠. 선생님들한테. 교권이 있으니까. 성적을 나쁘게 주거나 생활기록부를 나쁘게 적으면 이 사람에게, 이 학생에게 불이익이 가지 않겠습니까? 이게 두려워서 지금까지 묵묵히 참고 있었다. 이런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데 이제는 용기를 내서, 이제는 뭐 교권으로 나를 어떻게 해야 할 수 없는 상황이 오니까, 수능만 앞두고 있으니까 이제는 이렇게 용기를 내서 목소리를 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계정에는 일부 교사가 탈원전 돼야 된다. 모두 원전 마피아들에게 속고 있다. 특히 우리나라 우파 진영은 멍청하다. 이런 발언을 했다는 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건을 수구좌파 전교조 선생들의 유치한 행태에 대한 그들보다 똑똑한 학생들의 항변이다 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무상급식 있죠, 여러분. 제가 오늘 제보를 받은 내용인데 무상급식이 실행되면서 급식노조라는 게 생겼다고 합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학생들에게 급식을 주는 무상급식이 생기면서 이 급식일을 보는 아줌마들 있지 않습니까? 뭐 아주머니분들, 이런 분들의 급여가 2배 정도가 상승을 했다. 이제 기존에는 회사에서 하던 것을 국민의 세금으로 하니까 약간 방만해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급식에 일을 하는 아주머니들의 급여가 대폭 상승을 함과 동시에 급식 노조라는 게 생겼다고 합니다. 급식 노조가 생기고 이 급식 노조는 기본적으로 좌익적인 편에 섰다. 그리고 이 급식 노조는 지금 무소불위의 권한을 휘두르고 있다. 교장 선생님도 학교 교사 누구라도 이 급식 노조를 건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체계적으로 조직화돼 있고 교장 선생님이 뭐라고 한마디 하면은 노조들이 단체로 찾아갖고 항의하고 집단 행동을 하고 난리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 급식 노조가 굉장히 견고하다는 거예요, 지금 이 체계가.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야말로 생계입니다, 생계. 이 급식 노조들에게는 이것은 그야말로 자기네 목숨줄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강력한 투쟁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터치를 못하고 있다, 지금. 그러나 이것은 무상급식을 판을 깔 때부터 좌파들이 무상급식 판을 깔 때 애초에 이런 것까지도 다 시나리오에 있던 것이다. 좌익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듯 좌익들이 야금야금 우리나라 곳곳을 다 장악하는 동안 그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이것을 방치하고 있었던 우파 정권들, 이전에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이 판이 쫙 깔려져 있는 동안에 이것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아무것도 손을 대지 못하고 있었다. 이제라도 이런 사회 곳곳에 들어가 있는 이런 노조, 그리고 우리 국민의 세금이 마구마구 방만하게 쓰여져 있는 부분을 우리가 인식을 하고 우리 정치권과 우리 국민들이 각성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이런 썩은 사회, 우리 사회의 썩은 부분들을 도려내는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